에너지 절약을 많이 했어요. 보통 음, 한 이십팔만 원 정도 전기료가 나왔는데요. 지금은 한 음, 삼만 팔천 원? 음, 사만 원 전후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인은 여기 있습니다. 음, 에어컨이 있지만 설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음, 마창으로 뚫려 있어서요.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들어와요. 그래서 저희 집은 오로지 집안에 있는 선풍기 한 대 하늘로 올라가 있고 거기다가 등갓이 세워져 있었죠. 그런데 그 등갓을 벗기고 또 이것을 어, 땅으로 이렇게 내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되고요. 우주선 모양이 되죠. 그리고 저희는 이걸 다 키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등, 이 알을요, 알을 이렇게 맞춰 놓지 않았어요. 이렇게 헐겁게 해놔서 어, 가족들이 쓸 때는 두 개와 있습니다. 평소에는 저희 그냥 두 개만 키고 살고요. 어, 좀 손님이 오시거나 할 때는 이렇게 전구를 돌려서 어, 다 켭니다. 그럼 화나죠. 하지만 이렇게 키면 전기료가 무지하게 나간다는 거. 밝아서 좋긴 하지만 아, 전기료 생각하면 못하죠. 그래서 저희는 필요할 때만 쓰고 이렇게 돌려서 두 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엌 등인데요. 부엌 등 역시도 네 개인데 등갓을 빼버리고 두 개만 사용하고 있어요. 어, 저희는 온수만 쓰고 있어요. 겨울에도 그냥 온수만 쓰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 온수가 지나간 자리가 방이 있는 데기 때문에 훈훈하고 따뜻하더라고요. 평균 한 시간 이상을 쓰고 있는 바람막이의 그 대기 전력과 사용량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꽂아주고요. 예, 불이 들어오죠. 아직까진 제로입니다. 대기 전력은요, 이거를 꽂으면 십구가 나와요. 그 다음에 이게 최고 전력이 아마 사용했을 때, 음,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전원을 넣고 커피 머신을 많이 쓰는데요. 대기 전력이 천구십입니다. 그리고 전기요금은 이백십팔 원, 그 다음에 탄소 발전율은 삼백사십사. 어, 굉장히 많이 발산되고 있네요. 돌리면, 돌리고 나면 공일일일 이이이. 그라인더 대기 전력은 일, 거의 없네요. 전기요금은 백구십구 원. 그 다음에 탄소 발생률은 삼백십오. 어, 이거 많이 발생하네요. 스팀 다리미.
자, 봅시다. 구백구십사, 백구십구, 탄소 발생률 삼백십사. 작은 소형 다리미는요, 전기만, 열만 가열되면 전기가 나가질 않네요. 대기 전력도 없고요. 어, 탄소 발생률도 없고요. 이, 어, 이게 열만 가열되고 나면 나가는 게 없습니다.
저희 집이 사용하는 가전제품은 에너지 일 등급을 쓰고 있습니다. 처음에 살 때는 좀 부담스럽지만 이 가전제품이 십 년, 이십 년 쓸 거를 생각하면 오히려 그게 싸다고 하더라고요.
전자레인지가 봄 밥통보다는 조금 저렴하긴 한데요. 저희가 음, 늦은 시간에 퇴근을 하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를 음, 한 하루에 한 십오 분 정도 사용하는 편입니다.
오래된 김치냉장고입니다. 이거 산 지가 십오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이때도 저는 에너지 일 등급을 샀어요. 음, 굉장히 큰 돈을 써주고 샀지만 아직까지 잘 쓰고 있는 것을 보면 에너지 일 등급이 좋은 것 같아요. 공유기하고 셋톱박스. 근데 인터넷에 뭐 공칠공 전화기에 테레비에 아 이거를 빼둘 수가 없어서 그냥 사용하긴 하는데요. 어, 쓰지 않을 때는 거의 꺼두는 상태고요. 테레비를 많이 보지 않아서 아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그리고 아이들이 컴퓨터를 늘 쓰고 핸드폰을 쓰기 때문에 아 처리 방법이 없습니다. 요것을 좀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